안녕하세요. 당신의 소울 힐러 타로마스터 정회도입니다. 소울님들, 기억나는 횡재 있으신가요? 소울님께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횡재가 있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할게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나에게 올 횡재수입니다. 소울님들께서는 편안한 마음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아무 생각 안 하셔도 좋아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준비되셨죠? 저는 소울님의 파동 에너지를 타로카드에 투영하면서 진지하게 카드를 뽑도록 할게요. 선택을 마쳤고요. 다섯 개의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한 장의 카드만 선택해 주세요. 선택 후에 랜덤으로 배치된 번호를 보여드릴게요. 그럼 잠시 시간을 드릴게요. 네, 선택하셨죠? 삼, 이, 일, 오, 사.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바로 소울님이 선택하신 카드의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소울님에게 어떤 횡재수가 있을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Queen of Sword, 여왕의 칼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이 번 The High Priestess, 고위 여사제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사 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네, 우선 이 여왕의 칼 카드 같은 경우는 여왕이 칼을 들었을 때는 굉장히 냉정하고 단호하고 결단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 이별을 할 때 이 여왕의 칼 카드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고위 여사제 카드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어, 나를 심적으로 힘들게 하거나 혹은 뭔가 정리가 되지 않아서 애매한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 이 고위 여사제 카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 두 장의 카드는 반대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예요. 오랫동안 정리가 안 되거나 나를 좀 이렇게 불편하게 했던 존재나 아니면 사람이나 뭐 부동산이나 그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여왕의 칼 카드는 어느 정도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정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나온 카드가 사 번 동전 카드. 보시면 이 금동전 네 개를 머리에 이고 있고 가슴에 끌어안고 발로 밟고 있죠. 두 개를. 내가 꼭 가져야 될 어떤 몫이나 혹은 보상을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 근데 네 개의 동전이기 때문에 과하지는 않습니다. 딱 내가 필요한 만큼, 그리고 내가 어, 마지노선으로 생각한 그 정도가 딱 나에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소울님에게 있을 횡재수는 오랫동안 정리가 안 되거나 해결이 안 되는 일이 어느 정도 내가, 어, 아주 대만족 정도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뭐 선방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고 할 정도의 결론으로 정리가 깔끔하게 되는 그런 운이 있습니다. 이게 횡재냐라고 했을 때, 어, 어찌 보면 횡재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 횡재는 예상치 않게, 어, 일이 정리가 잘 됐는데 거기서 대박이 나야 되는데 그 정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게 중간 정도, 중간 이상 그 사이는 어느 정도 결론이 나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횡재는 아니지만 횡재를 잡기 위한 어떤 기본 바탕은 만들어지는 그런 운의 흐름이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뽑아 볼게요.
나에게 어떤 좋은 운이 있을지 자세히 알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개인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이십 번 The Dragon. 이 카드는 용 카드인데요. 어, 키워드 자체가 행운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 용이 물고 있는 구슬이 있거든요. 여의주죠. 같을 여 뜻의 구슬주. 인간의 뜻과 하늘의 뜻을 같게 만들어준다. 소원을 하나 들어준다라는 이야기인데, 소울님께서, 어, 이 어떤 거를 제가 정리할 수 있는 운이 온다 그랬죠.
그 정리가 사실은 쉽지 않은데 이 용의 기운, 행운의 기운이 들어와서 정리 타이밍이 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것과 동시에 소울님이 가져가야 될 몫을 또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운이 들어왔을 때 어느 정도는 적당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내 만족이 된다라고 하면, 어, 마무리를 짓는 것이 저는 좋을 것 같다. 그것도 굉장히 큰 운이 들어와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내가 만족해서 마무리가 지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뽑아 볼게요. 중, 택, 태. 기쁨의 카드입니다. 단, 기뻐하되 기쁨에도 과유불급은 적용됩니다. 네, 소울님께서, 어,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팔십 퍼센트는 만족할 건데 거기서 과유불급은 안 된다. 그러니까 과유불급은 너무 욕심을 내거나 너무 과하게 뭔가를 하지 않도록 경계해야 된다. 이렇게, 어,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다른 타로카드 영상이 궁금하다면 상단에 팝업창을 눌러보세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저는 인생을 효율적으로 사는 것을 추구해요. 효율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지혜도 필요하고 적당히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해요. 내 마음과 똑같이 됐으면 좋겠고 완벽만을 추구하면 비효율적일 때가 많거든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는 무한대가 아니에요. 어떤 일이나 관계에서 고민이 있다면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있는지 돌아보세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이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소울님께 어떤 횡재수가 있는지 볼게요. 네, 첫 번째 카드는 Page of Pentacles, 소년의 동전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King of Cups, 컵을 든 왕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구 번 동전 카드가 나왔네요. 네, 어, 우선 여기 보시면 소년의 동전이면 동전이 물질, 돈이거든요. 그리고 소년은 시작이에요. 그러면 어떤 금전운이 시작된다, 기회가 시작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이 동전 하나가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아홉 개의 동전이 돼요. 그리고 귀부인이 됐습니다. 이 귀부인은 금전적인 풍요뿐만이 아니라 시간과 심적인 풍요가 함께 할 때 이 귀부인이 되거든요. 구 번 동전이 되거든요. 그리고 그 중간에 컵을 든 왕카드. 컵이라는 것이 물의 에너지로서 인간관계, 감정, 사랑, 뭐 혹은 마음 이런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왕은 가장 높은 단계고요. 그러면 마음이 풍요로워지고 그리고 나에게 좋은 사람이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세 장의 카드로 소울님의 횡재수를 보면 첫 번째, 지금의 금전 상황보다 풍요로워질 겁니다. 그리고 지금의 어떤 마음 상태보다 여유가 생길 겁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소울님을 도와줄 수 있는, 그리고 어떤 이해관계가 아니라 소울님에게 호감이 있고 정말 좋은 마음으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소울님께서 지금 내 금전적인 상황과 어떤, 어, 뭐 시간적인 거 너무 바쁘다 뭐 이렇게 한다면 혼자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소울님에게 오는 횡재수는 좋은 인연을 만나게 되는 것이 첫 번째 횡재수고, 그 사람을 통해서 금전과 시간적인 여유가 더 생기는 것이 두 번째 횡재수거든요. 그래서 이 과정대로 가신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물질적으로 시간적으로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뽑아 볼게요.
나에게 어떤 좋은 운이 있을지 자세히 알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개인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삼 번 나무 카드인 위시, 소망 카드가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 어, 소녀가 두 손을 맞잡고 간절하게 무언가를 기도하고 있죠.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부처님의 꽃이라고 하는 연꽃이 이렇게, 어, 피면서 그것을 들어줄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만약에 소울님께서 지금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는 게 있다면 그것을 이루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셔야 됩니다. 도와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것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보시면 이 소망이 이루어져서 이렇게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울님께서는 간절히 기도도 해야겠지만 그 기도와 함께 해줄 수 있는 귀인을 만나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이 부자의 그림 삼 번 나무 카드를 해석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도 한번 뽑아 볼게요.
중, 뇌, 진, 천둥의 카드입니다. 천둥을 보고 두려워하는 마음처럼 초심을 유지하세요. 그래서 중요한 키워드는 초심입니다. 소울님께서 내가 애초에 이것을 왜 시작했고 이 관계가 왜 좋았고 이런 어떤 초심이 있잖아요. 그거를 끝까지 잘 유지하시는 것이 멀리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의미에서 중, 뇌, 진 카드가 나왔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네, 어, 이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그럼 여기까지 듣고요. 만약에 지금 어떤 귀인인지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팝업창을 클릭하시면 그 귀인이 누군지 알 수 있는 타로카드 영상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저는 인생을 효율적으로 사는 것을 추구해요. 효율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지혜도 필요하고 적당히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해요. 내 마음과 똑같이 됐으면 좋겠고 완벽만을 추구하면 비효율적일 때가 많거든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는 무한대가 아니에요. 어떤 일이나 관계에서 고민이 있다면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있는지 돌아보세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두 장의 카드를 실시간으로 더 뽑고 소울님께 어떤 횡재수가 있는지 볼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팔 번 나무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십오 번 더 데빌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세 번째 카드는 이 번 나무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우선 이 세 장의 카드 중에 눈에 띄는 카드가 한 장이 있다면 십오 번 더 데빌일 겁니다. 어, 데빌, 악마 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오늘의 주제가 횡재수죠. 횡재라는 단어와 가장 잘 어울리는 카드를 뽑는다면 십오 번 더 데빌입니다. 그래서 소울님께는 횡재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횡재수가 어떤 건지 한번 좀 보면 지금 보시면 여덟 개의 나무가 이렇게 막 쏟아지죠. 네. 우선 여덟 개의 나무는 기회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덟 개나 있다는 건 숫자가 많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럼 기회가 많다는 건 눈에 띄는 한 가지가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괜히 이런 것들은 나를 혼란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데빌 카드. 아주 명확하게 소울님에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어, 여러 가지의 어떤 대안들 중에 한 가지가 소울님에게 큰 어떤 도움을 주거나 아니면 어, 조건이 좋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뭐가 있냐면 이 번 나무가 되죠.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여덟 개의 나무가 어떻게 보면 두 개의 나무로 줄어든 거예요. 왜냐하면 데빌 카드가 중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가 월등히 좋아졌기 때문이거든요. 그게 이제 횡재수인데, 뒤에 있는 나무가 기존의 것을 의미하고 이 새롭게 잡은 나무가 이제 새로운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동시에 새로운 것을 잡기 위해서 이 바다를 보고 있죠. 물을 보고 있다는 건 이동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면 이 세 장을 봤을 때 소울님에게 올 횡재수는 첫 번째, 좋은 곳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횡재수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 지금의 상태에서 하나 더 올라가게 되는, 승진을 하거나 확장을 하게 되거나 업그레이드가 되는 그런 횡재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 카드가 이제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지구본을 보면서 이제 다음 정복지를 어, 계획하고 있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그런 에너지도 있습니다. 어, 소울님께서는 십오 번 The Devil 카드가 나왔다는 건 내 예상과 다르게 좋은 운이 어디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 가능성을 최대한 많이 열어놓고 그리고 잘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이 데빌이라는 횡재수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때가 아니면 지나가면 안 오거든요. 그래서 주저하지 마시고 확신이 든다면, 어, 행동으로, 실천으로 옮기는 게 횡재수를 잡을 수 있는 팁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볼게요.
나에게 어떤 좋은 운이 있을지 자세히 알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개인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아, Queen of Sword 카드가 나왔어요. 여왕의 칼 카드는 단호한 선택이고 이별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소울님께서 어떤 횡재수에 의해서 이동을 하게 되거나 확장을 하게 될 때 분명히 정리하고 포기하고 이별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때, 어, 어떤 감정에 의해서 선택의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칼은 이성, 냉정함이거든요. 이성과 냉정함으로 판단해서 맞다라고 생각이 들었다면 단호하게 그 타이밍에 결정을 하시는 것이 제가 볼 땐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도 한번 뽑아 볼게요. 천지비, 막힘의 카드입니다. 교감하세요. 소통이 끊어지면 이롭지 못합니다. 소울님이 어떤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 이동을 하거나 그런 중요한 판단일 때, 어, 그것과 관련된 사람과 대화를 많이 하세요. 그것이 끊어지면 이롭지 못하다고 하니까 대화를 통해서 교감을 하고 잘 이끌어 나가시면 제가 볼 때는 횡재수를 잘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삼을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다른 타로카드 영상이 궁금하다면 상단의 팝업창을 눌러보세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저는 인생을 효율적으로 사는 것을 추구해요. 효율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지혜도 필요하고 적당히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해요. 내 마음과 똑같이 됐으면 좋겠고 완벽만을 추구하면 비효율적일 때가 많거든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는 무한대가 아니에요. 어떤 일이나 관계에서 고민이 있다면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있는지 돌아보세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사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소울님께 어떤 횡재수가 있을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칠 번 The Chariot, 전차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이십 번 저지먼트, 심판 카드가 나왔고요. 세 번째 카드는 Page of Cups, 소년의 컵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자, 우선 이 이십 번 저지먼트, 심판 카드가 타로 카드 중에서 이제 메이저 카드이면서도 하늘의 운을 대표하는 카드입니다. 보시면 대천사 가브리엘이 죽은 자와 산자를 나누기 위해서 이 천사의 나팔을 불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천사가 하늘에서 나팔을 분다는 것 자체가 이제 이 하늘의 운을 상징하는데, 이십 번 저지먼트 카드가 나오면 소울님이 그동안 노력했던 것, 그 다음에 내가 준비했던 것이 확실한 결론이 나게 됩니다. 자, 소울님께서 정말 열심히 준비한 것이 있어 보이거든요. 여기 보면 칠 번 The Chariot. 이 전차 카드 같은 경우는 군인이에요. 근데 군인 중에서도 앞장서서 돌진하는 군인이거든요. 이런 에너지 카드가 나왔다는 건 소울님께서 뭐 기간은 짧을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집중해서 뭔가를 노력하고, 그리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 내가, 어, 좀 적극적으로 뭔가 좀 전투적으로 해왔다라는 게 보여지고, 그만큼 열정과 의지가 있었다는 거죠. 이제 그것이 심판 카드, 어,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그 결과로 인해서 소울님은 어떻게 되냐면 소년의 컵 카드, 새로운 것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소울님에게 있을 횡재수는 제가 키워드로 말씀드리면 취업, 입학, 창업, 뭐 연애로 본다면 연애의 시작, 소울님의 상황에 따라서 소울님이 준비하고 기다리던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새로운 것을 시작하게 되는 그런 횡재수가 있습니다. 소울님이 노력했던 것을 보상받게 되고, 어, 좋은 결과를 받으면서 새로운 걸 시작한다. 이게 소울님에게 있을 횡재수고요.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뽑아 볼게요.
나에게 어떤 좋은 운이 있을지 자세히 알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개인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육 번 칼카드인 regret, 이게 이제 후회거든요. 어, 여기 있는 이 여성분이 떠나간 배를 이렇게 아쉬워하면서 손을 내밀고 있어요. 지나간 과거는 과거입니다. 돌이킬 수 없어요. 그것이 사람이든 나의 어떤 뭐 아쉬운 결과든 앞으로 소울님에겐 새로운 좋은 시작을 할 수 있는 횡재수가 있기 때문에 지나간 것에 대해서 미련을 두거나 그것 때문에 새로운 것을, 어, 시작하는 것을 주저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육 번 칼카드인 regret, 후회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걸 주의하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도 한번 뽑아 볼게요. 산, 수, 몽, 교육의 카드입니다. 스승을 찾아 배움을 청하세요. 교육을 통해야만 성장합니다. 네, 소울님께서 이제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한다 그랬죠? 좋은 스승을 찾아서 배우세요. 그리고 성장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에 있는 이 삼, 산수몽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소울님에게 어떤 새로운 기회가 올지 궁금하다면 상단의 팝업창을 눌러보시면 관련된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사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저는 인생을 효율적으로 사는 것을 추구해요. 효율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지혜도 필요하고 적당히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해요. 내 마음과 똑같이 됐으면 좋겠고 완벽만을 추구하면 비효율적일 때가 많거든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는 무한대가 아니에요. 어떤 일이나 관계에서 고민이 있다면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있는지 돌아보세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 오를 선택하신 소울님들, 네, 이 첫 번째 카드와 더불어서 제가 실시간으로 두 장의 카드를 더 뽑고 소울님께 어떤 횡재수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카드는 구 번 칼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카드는 오 번 나무 카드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 카드는 Page of Sword, 소년의 칼 카드가 나왔어요. 음, 지금 보시면 숫자로 봤을 때 구 번, 오 번 페이지를 시작이기 때문에 일 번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숫자가 낮아지는 흐름으로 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면 지금 여기 한 장씩 보면 구 번 칼 카드, 칼이 아홉 개나 걸려 있으니까 이 사람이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그리고, 어, 고민하고 불안해하고 있어요. 근데 그 오 번 칼 카드가 숫자 오로 떨어지면서 어느 정도 이제 뭐 혼란스럽지만 티격태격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움직임이 있다라는 건 이제 컨트롤이 된다. 그리고 우선순위가 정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을 가리고 있는 거에서 이제 해야 될 것이 보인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그것이 소년의 칼카드, 많이 가벼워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칼이라는 것이 바람의 에너지거든요. 그리고 소년은 새로운 시작이고, 그러면 사-, 바람이 새롭게 시작되는 건 훨씬 가벼워지죠. 이 세 장의 카드의 흐름으로 봤을 때 소울님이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근심하던 일이 한번 크게 좋아지고, 그리고 두 번째 한번 크게 더 좋아지면 어느 정도 거의 사라진다라고 할 정도로, 어, 많이 좋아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심이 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되고 오십 퍼센트에서 뭐 한 오 퍼센트나 십 퍼센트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횡재수라는 게 두 가지 측면에서 볼 수 있는데, 좋은 횡재수가 있고요. 지금 안 좋은 것을 크게, 어, 개선시키고 호전시키는 횡재수가 있는 거예요. 소울님은 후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것에 걱정하거나 불안해하고 있다면 한번 크게 좋아지고 그리고 거의 해결되는 그 두 번의 어떤 해결 포인트, 횡재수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때가 오면 착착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어, 해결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에 지금 소울님께서 그 시기가 언제쯤인지 언제 좀 이렇게 좋아질지 궁금하시다면 지금 상단에 있는 팝업창을 눌러보시면 그 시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부자의 그림 카드를 조언점으로 한번 뽑아 볼게요.
나에게 어떤 좋은 운이 있을지 자세히 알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소울톡을 다운받아 보세요. 지금 바로 개인 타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십구 번 The Sun, 태양 카드가 나왔어요. 보시면 따뜻하고 밝은 태양이 아기 천사들을 비추고 그리고 아기 천사들이 즐겁게, 어, 춤을 추고 있죠. 이 카드 자체의 키워드가 행복, 즐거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보다 심적으로 훨씬 더 행복하고 즐겁고 편안해질 겁니다. 네, 그래서 너무 지금 많이 걱정하실 필요 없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기에 있는 이 구 번 칼카드는 여기에 있는 칼들이 걸려있을 뿐 이 사람을 찌르는 건 한 개도 없거든요. 그래서 괜한 걱정과 스트레스를 받을 때도 이 카드가 나오기 때문에 소울님이 걱정하고 불안하다면 그것이 생각보다 그렇게 나쁜 상황이 또 아닌 경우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소울 주역 카드를 뽑아 볼게요. 택천쾌, 결단의 카드입니다. 중요한 결정에 앞서 수양의 덕으로 스스로를 반성하세요. 힘으로만 몰아내면 이롭지 않습니다. 네, 어, 결단하시고 어, 그것을 억지로 뭔가 안 되는 걸 밀어내려고 막 몰아내려고 하지 마시고 그 흐름에 맞게, 순리에 맞게 잘 이렇게, 어, 해결하면 잘 해결되고 그 다음에 가뿐해진다 라는 의미의 택천쾌가 나왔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오를 선택하신 소울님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이 이야기에 소울이 힐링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 소울님들, 저는 인생을 효율적으로 사는 것을 추구해요. 효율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지혜도 필요하고 적당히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해요. 내 마음과 똑같이 됐으면 좋겠고 완벽만을 추구하면 비효율적일 때가 많거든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는 무한대가 아니에요. 어떤 일이나 관계에서 고민이 있다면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있는지 돌아보세요. 소울님은 잘 될 운명입니다.